다들 오셨나요? 어, 오늘의 할 것은 이십 년차 고인물의 레벨별 사냥터 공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멀방으로 들어가고요. 내가 캐릭터를 레벨 일짜리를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일부터 사 사냥터입니다. 나가요. 여기 다 가볍게 무시해주고 우리들의 처음 첫 퀘스트 스킬 초기화를 주는 Den of Evil로 가겠습니다. 거기서 레벨 일부터 레벨 사까지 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쫄도 잡아줘도 되고, 콜드플레인이 먼저 나왔네요. 이럴 때 콜드플레인 웨이를 찍어주고 Den of Evil로 달리면 됩니다. Den of Evil도 동굴이기 때문에 길 따라가다 보면은 나옵니다. 나왔죠? 들어가서 레벨 사까지 다 쓸어줍니다. 여기 다 쓸면은 레벨이 사가 될 거예요. 네. 그 불타는 시체만 잡고 갈게요. Den of Evil의 유명한 몬스터가 있죠. 불타는 시체. 아래 내려가서 불타는 소리가 들리죠? 치직치직치직. 여기 있죠? 네. 불타는 시체 잡아주고 다 돌고 나면 레벨이 사가 돼 있을 겁니다. 사 때부터 육까지 콜드플레인, 차가운 평야 여기 다 쓸어주고요. 동굴도 쓸어주고 싹 쓸어준 다음에 바로 케인 퀘스트 깨죠. 네, 케인 퀘스트 깬 다음에 스트리 스트럭 거기서 레벨 팔까지 올려줍니다. 동굴 찾기가 아주 쉬웠어요. 여기죠? 여기서 레벨 팔까지 싹 올려주고, 여기는 이제 네임드가 무조건 엘리트 몬스터가 무조건 세 마리 이상 있어요. 여기 한 마리 있죠? 한 마리 있고, 그리고 그리스월드 있죠? 그리스월드도 경험치 짭짤해요. 그리고 요쪽, 예, 용사, 이렇게 세 개가 확정이에요. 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항상 나와요.
그리고 다음 레벨 팔부터 레벨 십이까지는 어디로 가느냐? 카타콤 일 층에서 사 층 왔다 갔다 걸으면 됩니다. 네, 팔부터 십이까지. 네, 여기서 쭉쭉쭉 사냥하고요. 그 다음에 액트 투로 넘어가죠. 액트 투로 넘어갔을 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먼저는 하수구. 하수구에서 레벨 십오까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마당, 액트 투 앞마당에 레벨업 하면은 여기서 십오까지 금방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오부터는 어디로 넘어가느냐? 아케인 생추어리 되겠습니다. 십오부터 아케인 비전의 성역 가서 사냥해주면 돼요. 그러고 나서 십팔 됐을 때 마귀의 캐니언 오셔가지고 십팔부터 탈라샤방 돌면 돼요. 레벨 이십일까지 돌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이 됐을 때 바바 삼형제를 잡아주세요. 네, 바바 삼형제를 잡아주면 일 업을 하게 됩니다. 네, 바바 삼형제는 고대인 길에 있죠. 그리고 레벨이 이십이 찍었을 때 노멀을 깰 수 있는 게 있어서 키 캐릭을 하시면 됩니다. 네, 내가 키다. 사이트나 이제 대기실 같은데 저 레벨 이십인데 나이트메어 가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인기 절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바바 삼 깨고 이십이부터, 네, 이십이부터 노멀 카우 돌면 됩니다. 노멀 카우 돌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육부터 어디냐? 노멀 바알런. 네, 노멀 바알런에 삼십팔까지 가능합니다. 삼십팔까지 레벨업을 한 다음에 내가 레벨이 삼십팔이 되었을 때 또 다시 키캐릭을 합니다. 나 헬 간다. 네, 헬 간다 홍보하시면 인기 절정이 되죠. 그리고 나서 삼십팔, 사십 찍고 나서 바로 헬 가면은 헬 바알런, 디아런 하시면 됩니다. 레벨 육십 대 바알이 가능하죠. 레벨 사십부터 육십까지 디아런 하시고, 그리고 레벨 육십부터 바알런 오지게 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완성이고요. 그리고 솔플 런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소개를 해드리자면, 레벨 이십오부터 육십오까지 남해에서 놀면서 레벨업 하시면 됩니다. 나이트메어에서는 이십오부터 경험치를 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장 편한 장소, 그 액트 파이브 바알 같은 경우에는 길을 찾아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레벨 이십오부터 차근차근 액트 원부터 밀다 보면은 액트 사를 왔을 때는 이 디아런을 할 수 있는 레벨이 됩니다. 템도 물론 갖춰줘야 되고요. 그랬을 때 여기서 육십오까지 팍팍팍 오릅니다. 육십오까지 여기서 솔프를 하시거나 사람들끼리 하셔도 돼요. 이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헬로 가도 상-, 상관없습니다. 헬 디아런 레벨이 되시면은 바로 헬 디아런 가셔도 돼요. 이렇게 간단히 디아런을 해줍니다. 아, 샤엘 게이드. 시간초를 잴게요. 디아런은 시간초 재는 게 필수지. 그리고 나서 레벨 팔십이 넘었을 때 풀세팅하고 혼자 디발런 아니면 공방에서 디발런 뛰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목걸이 먹어주고, 뭐냐? 생명력 회복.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활이 조화라는 활인데 리바이브가 가능해요. 이렇게 일 분 지났고요. 열어주고 열어주고. 아, strafe! 작은 부적 떴죠? 작은 못 가지고. 오, 어레피참 때려주고 화살 먹어주고 화살 먹어주고. 이 분 지났고요. 큰 부적 어, 버려주고.
스트라이프, 엘룬, 돈소리, 스트라이프, 아 스트라이프, 그래프, 크래프, 스트라이프, 아 스프라이프, 아 칠성사이다, 리바이브, 목걸이 사파이어, 아 뭐냐? 아 동족, 가이드 꺼내고. 끝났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